여러분, 영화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영화 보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려서부터 영화 여러 장르 가리지 않고 다 닥치는 대로 보면서 정말 많은 영화들을 봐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장르가 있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판타지 장르 그리고 에스에프 장르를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전에는 판타지 혹은 에스에프 하면은 생각나는 영화가 스타워즈였습니다. 스타워즈. 그런데 제가 자라나고 또 어린이 청소년 시절에 정말 재밌게 봤던 판타지 장르들의 대표적인 영화는 해리포터 시리즈가 있고요. 그리고 반지의 제왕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 영화들 물론 지금 보면 정말 정말 재밌지만 그래도 옛날 영화 느낌이 조금 나더라고요. 자, 그럼 요즘 영화 중에서 그 판타지와 에스에프 장르의 최고는 무엇이겠습니까? 아니, 당연히 히어로물들이겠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속한 영웅들의 영화는 정말 최고죠. 캡틴 아메리카, 또 아이언맨, 닥터 스트레인지 진짜 다 최고입니다.
Assemble.
완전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죠. 물론 최근에 나왔던 그 샹치는 조금 별로긴 했지만요. 아무튼 저는 이런 에스에프 그리고 판타지 장르의 영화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영화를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에이, 그거 말도 안 되는 스토리인데 그런 거 왜 보는 거야? 해리포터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그런 마법이 말이 되니? 절대 반지에 관련된 영화? 그런 거 왜 보는 거야? 절대 반지가 어딨어, 이 세상에. 반지면 반지지. 야, 너는 그 스타워즈의 광선검이 과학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인피니티 스톤? 그런 건 도대체, 야, 그런 게 어딨냐. 뭐 멀티 유니버스, 멀티버스 그런 거 왜 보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영화를 보지 말고 좀 말이 되는 영화를 봐라 라고 말하는 사람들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실에서 불가능한 이야기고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해서 그 이야기의 가치가 떨어지진 않는다. 왜냐하면 에스에프 영화나 판타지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모든 이야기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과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판타지 영화와 에스에프 영화 안에 있는 이야기들은 현실 세상의 이야기들을 그쪽 세계로 가져가서 비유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좀비 영화 혹은 좀비 드라마 여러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좀비가 실제로 이 세상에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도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혹은 뮤직비디오에서 다양한 미디어에서 좀비가 등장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좀비 스토리는 왜 자꾸 이렇게 소비되는 걸까요?
왜냐하면 좀비 세상이 마치 우리의 현실 세계와 비슷한 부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좀비의 특징이 뭡니까? 좀비는요, 앞을 보지 못하고요, 냄새를 맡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좀비들은 청각이 예민하죠. 그래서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진합니다. 돌진해서 어떡하죠? 마구 물어뜯어 먹어버리죠. 몸은 이쪽을 보고 있고 고개는 이쪽을 보고 있는데도 걸어가는 방향은 먹을 게 있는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이런 좀비의 모습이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모습과 상당히 비슷하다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원래 사람들은 자기가 꿈꾸는 삶이 있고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가치관이 있지만 요즘은 그런 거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은 이쪽을 보고 있고 고개는 이쪽을 보고 있으면서도 돈이 되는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달려드는 겁니다. 물어뜯는 겁니다. 올해 초 우리나라에 아주 주식 열풍이 불지 않았습니까? 청소년 친구들도 주식에 많이 뛰어들었다고 하는데 혹시 우리 시흥동산교회도 그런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코인! 야, 비트코인을 하면 돈이 하루에 몇십 배 올라가고 몇백 배 올라간 사람도 있었대. 그 소리를 들으면 그냥 좀비처럼 달려드는 겁니다. 먹을 게 있으니까, 돈이 되니까, 부자가 될 수 있다니까 자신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이나 옳게 생각했던 생각은 다 제쳐놓고 그냥 가는 겁니다. 마치 좀비처럼. 좀비 이야기가 그냥 그 이야기 자체로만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이야기의 구성과 등장인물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그 이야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와 얼마나 많이 닮아 있는지, 또 그 이야기 안에 등장하는 장치들은 무엇을 비유하고 있는지 더욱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 마지막 시리즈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를 듣게 되시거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예수님이 하는 소리가 말이 되는 소리야? 라고 생각하고 이야기의 표면만 보지 않고 이야기 깊숙이 숨어있는 참뜻을 뽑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현실과 비교해서 본다면 우리가 더욱더 풍성하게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한 포도원 주인이 외국을 나가면서 자신의 포도원을 이 사람 저 사람들, 농부들에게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그 농부들에게 농사를 짓게 하고 자신의 땅을 그 사람들에게 빌려줬으니 그 사람들의 소출, 그 사람들이 거둬들인 수확 중에서 조금씩을 다시 가져오길 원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자신의 종들을 보냅니다. 하지만 농부들은 종들에게 포도를 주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걷어들인 수확 중에 일부를 주인에게 돌려주길 거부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포도를 받으러 온 종을 때리기도 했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벌써 말이 안 되기 시작하죠. 이후로도 주인은 많은 종들을 보냈으나 농부들은 그때마다 종들을 때리고 죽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인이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사람, 바로 자신의 아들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주인은 생각했습니다. 농부들이 비록 내 종들은 무시했지만 내 사랑하는 아들만큼은 무시하지 않으리라, 때리지 않으리라, 죽이지 않으리라. 그렇게 굳게 믿었는데, 하지만 농부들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심지어 엉뚱한 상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상상입니까? 주인 아들을 죽이면 그 유산이 자신들, 농부들의 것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말이 되는 상상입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도대체 무슨 확신에 찼는지 실행으로 옮깁니다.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마치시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아, 예수님도 당연한 얘기를 하시죠. 이 이야기 자체가 조금 어이가 없는 이야기인데, 포도원 주인이 그렇다고 해서 아, 그럼 유산은 너희 농부들이 가져 이러겠습니까? 당연히 빼앗고 그 농부들을 심판하고 벌하겠죠. 가만두지 않으시겠죠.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는데. 어? 사랑하는 아들? 뭔가 느껴지십니까? 이 비유 속에 숨겨진 이야기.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들려왔던 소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장면을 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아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포도원 주인의 사랑하는 아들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 속의 빌런, 나쁜 놈들은 누구를 비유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도 이 이야기를 듣고 기분 나빠지는 사람들이 바로 그 빌런들, 농부들이겠죠? 한번 말씀 속에 찾아보십시오. 누가 기분 나빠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 나왔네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찔린 사람. 누구들이었나요? 그들이 누구인지는 오늘 본문 말씀 이전인 마가복음 십일 장에 나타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그렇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예수를 죽이고자 했습니다. 왜 죽이려고 했을까요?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렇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비유의 말씀 가운데 각 등장인물들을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을 대입해서 다시 읽어보니 이 이야기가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되었거든요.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자기 자신이 곧 죽게 될 것이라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듣기 좋은 말씀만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분명히 버려지게 될 것을 아셨고 죽게 될 것을 아셨지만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시고 전파하셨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마치 버린 돌처럼 버려지게 되고 죽게 될 것을 알고 계셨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냥 버린 돌로 두지 않으시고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모퉁잇돌을 아시나요? 모퉁잇돌은 건물 가장 모서리 구석에 맨 밑에 있는 돌입니다. 요즘처럼 지하를 깊이 파는 때는 그 모퉁잇돌이 지하 깊숙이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 모퉁잇돌이 왜 중요하냐? 이 건물 전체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모퉁잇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모퉁잇돌 되신 건물은 어떤 건물일까요? 그렇습니다. 교회입니다. 교회. 예수님이 버려지시고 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모퉁잇돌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까지도 그 교회의 모든 무게를 지탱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마치 버려진 돌처럼 십자가에 매달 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은 몰랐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모퉁잇돌이 되실지를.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저 버려진 돌이 아니라 지금은 모퉁잇돌로 계신다는 것을. 오늘도 이 교회의 모퉁잇돌 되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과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이 세상에서 실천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